안녕하십니까, 백호명리입니다. 오늘은 생활명리학 중급 십이 강 십이운성 심리 네 번째 시간인데요. 어, 저번 시간 관대에 이어서 건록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십이운성 시작, 심리 시작을 할 때 칠 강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십이운성은 삼합의 어떤 운동성과 함께, 어, 일 년 열두 달을, 그 다음에 연으로 따졌을 때, 우리 인생에 따졌을 때 육십 년을 갖다가 예전에 봤을 때는 십이 년을 주기로 같이 함께 돌아가는 어떤 그런 인간과 자연이 함께 어떤 그 태어나고 성숙하는 면을 갖다가 투여시켜서 다시 한번 확인을 했었었는데, 그 예전에 그 사주에서는 어떤 왕상휴수라 해가지고 왕하고 또 자라고 어떤 그 노년의 어떤 쉬는 시기와 함께 죽은 다음에 다시 반복해서 태어나는 십이운성이 그 자연의 어떤 그런 그 윤회와 함께 돌아가는 그런 내용을 반복을 해서 따졌었는데, 근본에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사주 명리, 생활 명리학을 하면서 좀 더 그 심도 있게 봐야 되는 내용은, 저희가 그 명리학 그 기초 과정에서 십성에 관련된 그 심리하고 그 다음에 십이운성 심리를 같이 함께 보면 사주를 해석하는 좀 더 그 명확하게 볼 수 있겠다. 예를 들어서 십이운성의 앞전 시간에 배웠던 그 뭐 장생의 어떤 마음에서의 어떤 정인의 심리하고 그 다음에 관대에 있어서의 정인의 심리 다 다를 거지 않습니까? 그런 내용들이 다 다르듯이, 어, 참고적으로 십이운성 심리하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십성을 좀 더 디테일하게 함께 확인을 해서 공부를 하면 좀 더 면밀하게 사주를 볼 수 있다는 차원에서 저희가 십이운성 심리를, 어, 이 십이운성 심리는 어떤 다른 어떤 그런 강의에서는 좀 이렇게 디테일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좀 약할 수가 있는데요. 석우당식 강의에서는 심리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그것도, 어, 말씀드렸지만 디테일하게 십성과 십이운성, 십이신살 같이 합쳐서 또 좀 더 해석을 하면 좀 더 면밀하게 해석할 수 있는 차원에서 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건록에 대해서 같이 함께 공부를 하겠는데요. 어, 갑목을 기준으로 했을 때 각 그 일간별로 다르겠지만 어떤 갑목을 기준으로 했을 때 먼저 이 해수의 장생을 하고 자수의 욕지이며, 어, 축에서 관대의 어떤 기질을 나타내는데, 근본 같은 경우에는 갑이, 어, 인목의 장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것은 특징적으로 보면 건록이란 것은 각 일간별 이거는 이제 양간, 음간 그 구분 없이 일간별 비견이 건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와 같은 갑목이 내려오면 어, 인목이 되고, 을목이 내려오면 묘목이 되듯이 이런 식으로 해서 각 일간별 비견이 건록이 되겠고요. 신살로 보면 십이 신살로는 망신살이 십이운성 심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갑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인목인데, 예를 들어서 병화가 또 이제 사, 그 다음에 경금 같은 경우에는 신, 그 다음에 임수 같은 경우에 해수가, 요것이 이제 그 보면 각각 망신살이면서 비견이 되겠습니다. 비견이 되겠는데, 다음 시간에 배울 제왕, 제왕지에, 제왕에 보면 여기 잠깐 그 십이 신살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학습을 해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신살이랑 같은 경우에는 계절로 따졌을 때 봄, 여름, 가을, 겨울이면, 예를 들어 봄으로부터 시작을 하면 봄에 해당되는 그 앞, 봄보다 좀 뒤에 나오는 그 앞에 있는 앞이라 그러잖아요. 뒤에를 전이라 그러면 봄에서 여름으로 되고, 여름에서 가을로 되고, 가을에서 이제 그 겨울에 되는 어떤 그런 운동성 중에 각 앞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사실은 상전에 해당되는 거고, 그 뒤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그 하인처럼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인목을 인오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인오술 기준이 이제 내가 이제 만약 인오술이라면 십이 신살로 보면 지살, 오화가 장성, 그 다음에 이 병화 기준으로 했을 때, 그 다음에 화개살이라 그러는데요. 그럼 이보다 전 단계, 전 단계는 뭐냐 그러면 겁살, 그 다음에 연살, 도화살, 반안살. 그러니까 병화 기준으로 했을 때 병화가 오화, 그 오화의 병화의 기준으로 했을 때 장성이고 지살이고 그 다음에 이제 화개살인데, 요 또 상전띠가 있습니다. 상전띠, 띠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사유축에 해당되는 것은 망신살, 육해살, 천살. 예를 들어서 병화 기준으로 했을 때 상전띠가 그 다음에 그 망신살, 육해살, 천살이 되는데, 요 사유축보다 상전띠, 상전띠의 신자진은 뭐냐면 역마살, 재살, 월살 이라고 하는데, 이게 순환됩니다. 그러니까 이 신자진 또 상전은 또 해묘미가 되겠고, 해묘미의 상전은 인오술, 인오술의 상전은 사유축, 사유축의 상전은 신자진인데, 각 이 인오술에 해당되는 어떤 예를 들어서 각 띠별로의 또 상극이 되는 띠가 있잖아요. 서로 극하는, 어, 극하는 띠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충하는 띠가 있는데, 그 충하는 띠가 예를 들어서 인오술 같은 경우에는 신자진이 같이 마주치는 띠가 되겠고, 그러니까 해묘미 같은 경우에는 사유축이 서로 충하는 어떤 띠가 되는데, 요것 자체도 보면 이것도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계절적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음에 봄, 여름, 가을, 겨울 돌아가는 어떤 그런 운성의 어떤 개념과 신살의 개념, 요거는 이제 십이 신살에서 같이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간단하게 이게 왜 그 비견이, 비견이면서 망신이 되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 그럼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이게 상전띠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병화 입장에서, 병화 입장에서 오화가 장성이고, 이 장성하고 사화는 같은 화지만, 이거는 예를 들어서 왕의 입장에서 장성이며 부인이라 그러면 이 부인하, 부인의 형제에 해당되는, 왜냐하면 사오미가, 사오미가 방합을 짜니까 가족의 개념이잖아요. 그럼 이 가족의 개념에 이, 어, 왕의 처제에 해당되는, 처제에 해당되는 어떤 그런 사화가 이 망신인데, 이 처제를 갖다가 마음속으로 좋아하는 어떤 그런, 어, 행위가 망신이다. 이래서 이제 망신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요 부분의 신살은 우리가 이십일 강에서 십이운성, 십이 신살을 통해서 다시 할 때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비견의 어떤 그 일간, 일간 비견의, 그러니까 건록의 십이운성이 망신살이라는 걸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서 이 내용은 십이운성하고 그 다음에 십이신살이 같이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건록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학습을 해보는데요. 이 건록이라는 개념이 언뜻 들으면 어떤 그 내용 자체가, 어, 록을 갖다가 세운다. 한자에서도 보면 이제 관대에서, 어, 출사를 해서 자립하는 어떤 그런 시기, 이 건자가 세울 건자인데요. 세울 건자에 녹봉할 때 녹봉을 갖다가 이제 받는 어떤 그런 어떤 개념이 되는데, 그 내용을 보시면, 어, 건록 스스로 어떤 어려운 일을 해결하는 어떤 그런 시기에서 사회에서 자격을 받고 출사를 해서 어, 벌이가 되는 경제적인 어떤, 어, 어떤 자립심이 생기는 경제적 자립을 하는 시기, 이 건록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건록 같은 경우에는 그 박도사의 어떤 그런 내용 중에는 일 위, 그러니까 사주에서 건록 하나만 있어도 신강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예전에 기존의 그 신강 신약 개념에서 뭐 나를 갖다 생해주는 그 어떤 비견 이런 것들이 많으면 때림 설기를 하는 게 있으면 약하고 뭐 나를 도와주는 인수가 있으면 뭐 강한 이런 어떤 그런 개념보다도 어 저희들이 요즘 현대에서 얘기하는 어떤 그런 건록은 이 자체가 아, 신강한다는 것은, 신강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 우리가 십성으로도 이해를 할 수 있는 게, 십성으로 보면 십성에서 예를 들어서 일단 비견, 말을 갖다가 나와 같은 세력들이 많아서 이 비견을 갖다가 관으로서 통제할 수 있느냐, 아니면은 식상으로 같이 생할 수 있느냐, 아니면 인수가 많아서 인수, 인성이 많아가지고 내가 받을 복이 있느냐, 인복이 있느냐, 이런 걸 가지고 충분히 어떤 그 신강신약을 갖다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예전의 어떤 신강신약의 어떤 그런 관법으로 보시면 좀 헷갈릴 수가 있어서, 그 원래 십이운성 심리 그 네 번째 건록이 신강신약에 대한 올바른 이해라고 제목을 가, 제목을 붙였는데, 이 내용은 뭐냐면은 우리가 신강신약 기존의 어떤 이론을 가지고 설명을 하면 굉장히 좀 확정적이지 못하고 굉장히 좀 복잡할 수가 있는데, 저희들은 생활명리학에서 이야기하는 십성 어떤 십성의 어떤 심리와 십성에서의 어떤 그런 그 각 말씀드렸던 비견이라든지 어떤 그 인수의 어떤 그런 여부, 이런 부분이 가미가 돼서 이것을 가지고 스스로가 어떤 뭔가를 행할 수 있는 데 있어서 주도권을 쥘 수 있느냐, 아니면 객체적 요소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신약 신강을 이야기하면 더 오히려 더 이해가 더 빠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서, 어떤 신강 신약에 대한 올바른 이해는 기존의 이론보다는 십성, 사주 십성과 그 다음에 십이운성 어떤 그런 부분, 이런 부분들 가미시켜서 저희 어떤 석우당식 관법에서 얘기하는 어, 주객에 있어서 주도권을 내가 쥐고 있느냐, 아니면 내가 그쪽에서 들어가서 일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냐를 갖다가 따지면 되, 된다고 생각하는 의미에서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신강신약 개념은 크게 따질 필요 없다. 십성을 가지고 어떤 그 십이운성에서의 건록 이런 부분들과 같이 서로 가미를 시켜서 어, 따지면 더 이해가 더 빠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건록이란 건, 자, 건록이 말씀드리겠습니다. 건록이 이제 그 관대에서 이제 드디어 내가 자립적으로 어떤 그 경제적인 활동을 하면서 어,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어떤 그런 일을 열심히 하는 단계가 되어 있는데, 이 건록은 십성적으로 보는 정관의 성향과 굉장히 어떤 유사하다. 논리적이고 합당한 어떤 그런 부분. 그러니까 관대의 그 청소년 그 질풍노도의 시기가 아닌 정관의 논리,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합당한 것에 수긍을 하는. 그러니까 사회생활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사회생활의 회사가 회사 내규라든지 공무원의 어떤 관에 들어가서 어떤 법규라든지 이런 것들을 따지면서 논리적으로 합당한 어떤 것에 대해서 수긍을 하는 어떤 편이 되겠고요. 그 다음 시간에 배울 제왕의, 제왕에 해당되는 양인 같은 경우에는 이 양인은 무소불위의 뭐 나 아니면 내가 이제 왕인데 이런 부분들, 어, 양인은 쉽게 말해서 편관 같은 경우에는 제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제살이란 것은 어떤 그 식신제사, 그러니까 채찍의 논리, 당근의 논리가 아닌 양인 같은 경우에는 채찍의 논리, 제사를 해야 되는, 법으로서 확실히 제압해야 되는 그런 논리이기 때문에 어, 그 논리에 비해서 정관은 이렇게 논리와 합당하는 추구하는 그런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떤 그 이 정관의 어떤 그런 논리와 합당한 추구하는 그 건록의 논리가 결국은 무르익은 개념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성실하게 벼 이삭을 맺어야 되겠다. 성실한 어떤 그런 개념, 성실한 개념과 함께 어, 관대보다는 신중하고 무게감이 있어 보여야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건록의 특징 중에 좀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왕, 제왕은 사실 좀 이렇게 보면 왕의 입장에서는 신하의 말을 좀 들을 수도 있고, 예를 들어 상소문을 들을 수 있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건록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어떤 자립, 자립심이 강한 것도 있지만 자만심 또한 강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뜻을 실현하고자 하기 위해서 때로는 어, 좌고우면하지 않고 직진하는 어떤 그런 삼십 대 후반에서 어떤 사십 대 그런 논리, 성격적으로는 굉장히 강하고 일에 열심히 집중하다 보면 사교성도 사실 부족할 수가 있고 자기 주장이 또 강할 수가 있는 어떤 그런 자수성가의 개념으로 생각하면 먹고, 먹고, 먹고 살려, 가시, 가솔들을 먹여 살려야 되는 입장에서 이것저것 다 따지고 뭘 하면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아, 장점 중에는 강화도 있지만 단점 중에는 뛰어나오겠지만은 약간 자만심이나 이런 부분이 강한 부분이 있는데요. 어, 보시면은 주체적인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부분들이 사실 좀 여유, 여유를 좀 찾아야 되는 부분도 있고요. 여유로운 부분, 개운법이기도 합니다. 관대가 있을수록 여유로운 업무를 좀 찾고, 어떤 사리의 밝은 지식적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풍부한 어떤 그런 부분, 심사숙고도 필요한 어떤 부분들이 되는데, 이게 어떤 그거예요. 개, 아, 건록이 갖추어야 될 어떤 그런 그 품위 유지에 관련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부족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부족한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생각하고 있으면 채우려고 노력하는 어떤 그런 노력도 뒷받침이 되면 좋지 않겠나 하는 내용이고요. 어, 말씀드렸지만 건록에 내 사주에 건록이 있고 정관이 같이 있는 명식을 해석한다 그러면, 이 관은 내가 보여진 이미지 반듯한 어떤 그런 거에서 건록이 약간 그 관대보다 좀 더 그, 어, 이제는 벼슬을 얻어서 자격이 있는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외모, 외모상 보여지기에 굉장히 반듯하게 그리고 이렇게 보여지는 어떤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록과 정관이 있으면 사주 해석을 할 때, 아, 이분 안 봐도 이 사람은 굉장히 반듯한 이미지, 지나치면 꼿꼿해서 약간 그 고지식한 이게 정관이, 관이 많은 상태에서 건록까지 있으면 더 그런 부분이 느껴질 수도 있다. 그런 내용이고요. 어, 자립심과 독립심을, 사실은 건록이 이제 자립심, 그 다음에 말씀드린 독립심의 상징이기도 하고, 동시에 자수성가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 어, 만약에 사주에서 연월 일세 월지가 건록이다. 나를 중심으로 월지가 건록이다. 이 건록이 뭐냐면 부모의 록이 있으니까 부모로부터, 부모님 굉장히 좋은 어떤 그런 상태거든요. 그러면 나 부모로부터 어떤 자립심을 배울 수 있는 어떤 배우는, 그리고 부모로부터 이거를 물려받은 어떤 그런 성향도 될 수 있겠어요. 그 또 고서에 보면 여자가, 여자가 건록이 있으면 이것은 이제 쉽게 말하면은 뭐 시집을 뭐 안 간다든지, 요즘 같은 경우에 현대사회에서는 충분히 이해 가는 부분이죠. 내가 뭐 그 경력직 여성이고 커리어 어떤 그런 갖고 있는 상태에서 굳이 요즘 같은 우리나라 출산율도 낮은 이유 중에 하나가 굳이 애를 키워서 애에 대한 어떤 지원이나 이런 부분도 우리나라 굉장히 경쟁 사회에서는 뭐 세계 탑을 달리는 어떤 그런 경쟁 사회에서 그 애 키우는데도 돈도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굳이 결혼할 필요가 있겠느냐, 혼자 살아도 충분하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속히 말하면 속 편하게 혼자 살겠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 봉건 사회에서는 이제 건록을 타고 나면 뭐 남편 덕이 없는 어떤 그런 불행한 인생이라고 하는데, 말씀드렸지만 현대의 사회에서는, 현대 사회에서는 건록이 있으면 남녀 공이, 남녀 공이 먹고 사는 데는 사실 지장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생이 외국을 간다 그러면은 보호자가, 장생은 보호자가 필요하다 그랬지 않습니까? 전 시간에 했던 관대는 질풍노도의 시기이기 때문에 항상 감시 감독이 필요한, 어, 사, 어, 기숙사를 쳤을 때 사감이 필요한 어떤 그런 시기이고, 건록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잘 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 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어, 스스로 어려운 것을 해결하는 의지가 강하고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장점이네요. 이 왜냐하면 이게 근기가 있어서 그런 뿌리에 을목의 묘가 뿌리가 되는 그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병화 입장에서는 사화가 뿌리가 되어주니까 천간에 투관이 될 때 이 월지의 뿌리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바로 신강 신약에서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그 근기가 있냐, 그러니까 일이 록이라도 뭐 신강하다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뿌리가 있고 없고의 근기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자립심하고 어떤 자립심 강도가 더, 더 많다 있다고 할 수 있겠고, 어, 말씀드렸지만 지지에 어디에 뿌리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 금묘화실로도 볼 수 있겠고, 예를 들어서 자식 시지에 근기가 있다. 그러면 나중에 또는 자식이 나중에 그 바탕이 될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요소가 된다. 이런 식으로 금묘화실로 시간 순서대로 해석하셔도 되고요. 해석하셔도 되고, 시기적으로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궁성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기본적으로 그 신강 신약의 개념이 뭐냐, 대외적인 거냐, 대, 내 스스로의 어떤 자신의 어떤 그런 문제냐, 어떤 그런 정신적인 어떤 부분이냐, 아니면 육체적인 어떤 그런 파워의 어떤 그런 문제나, 이런 부분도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었는데요. 이게 지금 보면 세다라고 표현된 것 중에 예를 들어서 뭐 비견, 겁재, 비겁의 세력이 많아서 아까 말씀드렸던 신강 개념도 될 수가 있겠고, 나를 도와주는 인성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 그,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어떤 신강한다 부도 뭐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겠고, 실질적으로 내가 이제 식상이 내가 많으면 내가 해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그러면 신약의 개념이냐, 이것도 지금 사실은 구분짓기 어렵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사주 명식에 따라서 어떤 관의 어떤 세력에서 내가 주도도 할 수가 있고 내가 거기에 속해 있을 수도 있는 부분, 그렇다고 이게 신강 신약하다고 이렇게 따지고 둘 수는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내가 이것을 갖다가 통제를 할 수 있으면 내가 우위에 있는 건 되겠지만, 마찬가지로 내가 힘이 없을 때 들어가서 이 안에서 소속하는 것도 이게 약하다고만 할 수 없는 부분. 그래서 이 해석이 굉장히 모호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말씀드렸지만 십성의 심리를 가지고 십성의 심리를 사주 명식에 따라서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꽂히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여성이 일지에 그 건록이 있으면 남편 덕이 박하고 자립성가할 운명이다. 사회성이나 어떤 직업 여성으로서 어떤 그런 속편하게 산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일단 결혼을 하셨습니다. 기혼자시고요. 결혼을 하셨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사주 명식을 보면 이 축월의 을목, 축월의 을목이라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활동성 이런 부분들이 사실 약할 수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거기다 이분 무관성이잖아요. 인성이 투관돼서 어떤 그 인성적으로 복을 받을 복이 많은, 인성이 많으면 이제 물론 혼자긴 하지만 받을 복이 있다라고 생각되는, 받을 복이 많은 부분이 하고, 그 다음에 일지 건록, 건록은 이제 이 남편분이, 남편분이 어, 금융권에 종사를 하고 계십니다. 편재적 성향을 띠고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무관성에 그 다음에 인성도 있고, 그 다음에 육십갑자에서의 삼 대 고집이라고 얘기를 하면 을묘하고 신유, 그 다음에 임자. 이 물론 뭐 그 고집 있는 어떤 그런 성향들이 많긴 하겠지만 육십갑자로 봤을 때는 삼 대 고집에 해당되는 을묘의 어떤 그런 고집성을 띠고 있어서, 이분 어떤 때 보면은 또 무관에다가 인성이 있고, 그다음 비견의 어떤 그런, 그런 부분들, 이 강하, 강해가지고 막무가내일 때는 굉장히 막무가내일 때도 있는데, 거기다가 이 장생도 갖고 있잖아요. 장생. 을목과 장생이잖아요. 장생하니까 떼쓰기로 마음 먹으면 굉장히 어떤 그 무소불위의 어떤 그런 고집을 부릴 수 있, 있습니다. 그런 어떤, 그런데 장생이니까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성향도 있습니다. 근데 축월이 을목이니까 조후적으로 보면은 어떤 그 기본적으로 이 천간에 있던 그 화대운, 화대운을 지나고, 그 다음에 지지에서 어떤 그런 그 화대운 지나와서 어, 이 편재의 어떤 그런 조후가 되는 부분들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도와주는 그런 성향들이, 예, 있어서 굉장히 인-, 인성도 있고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는 그런, 어, 형태입니다. 형태이고, 어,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본인이 그냥 그 뭔가를 좀, 좀 하고 싶은 그런 어떤 그런 게 있어가지고, 축의 물상이라는 게 이 편재이기도 하면서 이, 이 물상이 사, 어떤 오래된 것을 갖다가, 그러니까 지금 당장 될 것 아니지만 나중을 위해서 투자하는 어떤 그런, 그런 부분이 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어떤 화장품 관련된, 화장품 관련된 판매에 있어서 어떤 그 다단계 어떤 그런 판매를 하고 계시는데, 충분히 먹고 사는데 록하니까 이 록이라서 이 남편 벌이도 잘 되고, 그 다음에 그런 부분들 장생이라서 또 그런 부분들도 복도 있고 인성도 있는데 불구하고, 이게 좀 생각적으로 보면 축오 기문에다가 원진, 그다음 해, 이 충격 파가 있어서 이 가족들로부터 굉장히 자기가 좀 희생을 좀 많이 좀 피해, 그러니까 희생, 자기가 희생했다 어떤 그런 어떤 성향을 많이 갖고 있는 어떤 그런 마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실은 말씀드렸지만 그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보면 정관합이 돼 가지고 어 현재는 이제 돈이 되는 어떤 그런 일보다는 말씀드렸지만 자신의 노력을 이제 쏟아부는 어떤 그런 부분, 결과가 여의치 않는, 그냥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어떤 다단계 어떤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이것 또한 보면 추구 어떤 귀문의 어떤 그런 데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도 있고, 주위 충고 안 듣고 자기 스스로 그냥 자기가 그냥 원하는 대로 하는 건데, 똥꼬집의 어떤 그런 약간 고집의 똥꼬집 성향이 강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면 어, 이게 이제 그 말씀드렸지만 무관하고 무관 플러스 건록, 그 다음에 이 장생, 이게 같이 합쳐져 가지고 어떤 고집 부분, 내가 이제 생각하는 부분을 그러니까 밀고 나가려고 하는 그런 부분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어, 이제 여기도 이제 신금이 이제 이 대운 나중에 이 대운 들어가면, 이 대운 들어가면 이제 어떤 그런 부분, 비겁들을 갖다, 어, 제사를 하고, 화기운을 제사를 하고, 살인상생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게 이제 축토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게 언젠가는 본인은 된다고 생각하고 하는 어떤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이, 이 시기에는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이 시기에 그 축토의 신금이 뜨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본인이 원하는 것도 그 이룰 수 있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이제 길게 보고 이제 투자를 하는 어떤 그런 근기가 있는, 어, 사주 명식 구조를 설명드리려고 이 사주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건록에 대해서 정리를 잠깐 다시 해드리면, 건록이란 것은 어떤 관대의 어떤 그 무모한 질풍노도의 시기를 벗어나서 본인이 자립을 할 수 있고 자수성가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그런 스스로 해결하는 의지가 강하면서, 일반적으로 우리 인생에서 보면 결혼하고 취업을 해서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그런, 그런 단계, 그러다 보니까 앞만 보고 나, 나, 달려가는 어떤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자신의 뜻이 굉장히 그 실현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고, 그 다음에 어떤 주변을 갖다 돌아보지 않는 그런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고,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다소 어떤 그 겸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주변도 보면서 같이 뭔가를 협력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어, 이런 부분들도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떤 건록은 그냥 기본적으로는 제가 관대 입장에서 사실 건록을 뭔가 평가하기에는 제 다음에 있는 어떤 십이운성 개념이랑 건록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뚝심 있게 밀고 나가는 부-, 그 부분은 오히려 지금 같은 그 시대에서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 가다가 말고 가다가 마는 것보단 욕 먹는 거는 본인이 뭔가 이거 성업을 하고 나면, 이 다음에 제왕의 시기에 가고 나면 한 발짝 더 물러설 수 있는 그 시기가 되기 때문에 아직 뭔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것저것 다 고려하고 본다는 것, 좌고우면한다는 것이 너무 그렇게 해도 뭐든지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뭐든지 강하면, 과하면 모자란 것보다 모하다는, 못하다는 그런 과유불급이 뭔가 있듯이, 이 건록 또한, 음? 박도사의 그 권법에 일이 건록이라도, 어, 일이 건록이다 신강하다 하는 것처럼, 건록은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뭔가를 이루는, 스스로가 뭔가를 이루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는 요즘 같은 경우에 믿을 사람이 누가 있다고 자립의 성향에서는 가장 필요한 그리고 중요하면서도 좋은 그런 십이운성 성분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생활명리학 중급 십이 강 십이운성 심리 네 번째 건록에 대해서 함께 학습을 했는데요. 요 다음 그 제왕을 하면서도 건록과 비교를 해서 같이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